응, 다 왔어.
휴대폰이 무선 충전기에 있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맛있는 밥을 먹읍시다. 너 거기서 어 고양이! 영아 안녕. 음. 발바닥 핥더니 어. 어.
아, 이거 진짜 젓가락으로 해야 돼. 잘 먹을게.
많이 먹어.
난 안 먹을래. 할머니가 해준 청국장 맛이.
어 그러네.
응?
네.
응? 이용도 맛있겠다.
솥밥이니까.
아니야. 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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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자.
의자, 의자 소리야, 의자 소리.
의자야. 의자에서 미끄러져. 아니, 왜 그거. 아, 너무하네.
의자 소리 맞는데 소리가 되게 비슷했어.
아니 감태 싸먹고 싶다.
잘 먹었어.
잘 먹었어. 네.
김치랑 입구가 있네요.
그러네요.
거의 다 됐어. 먹자, 먹자, 먹겠다. 먹자, 먹자, 먹겠다. 왜 오징어 게임? 뭐야? 아, 저거 지금 왜 어떻게 밸런, 밸런스 되는 거야?
아니야, 저거 전기로 도는.
저쪽은 이렇게 있고 아니면 바게트? 빵꾸난 바게트? 그 뒤에 있는 사람은 사실
맥주 들고 온 미술관. 딱 그 디자인 사이트랑 느낌이 똑같네.
이거 꼭 그거 같아. 녹차 초콜릿.
울퉁불퉁한 거를 그냥 이렇게 하나하나씩 해서 작업 시간도 훨씬 오래 걸리고 액체 페인트처럼 눌러버리잖아.
응. 응. 응.
I used to get sad, let you get under my skin, but I guess I kinda grew out of dancing around it, closed my door so you can't get in.
앉아보세요. 다리도 올려야지. 어? 유명한 의자들이 다 있어.
Doing better than I've ever been.
이거는 앉은 게 아니고 누운 거 아니야?
I'm putting on my makeup, take another shot of all the good stuff. Shining when I wake up. I, uh, I, I.
어? 그러네. 피아노가 있네.
못 치겠지?
당연하지. 아, 여기?
여기잖아.
열어줘.
내가 열래.
열렸습니다. 오. 으차차. 어? 안 켜졌는데?
그냥 켜지?
켜야 되나 봐.
그냥 켜야 되나?
아, 테이블 똑같이 있구나. 희한한 공간이. 침대 이게 낫다. 아, 여기는 카펫이야.
방도 있어? 나는 온돌 침대에서 잘래.
화장실이 두 개인가 봐.
오빠 화장실 두 개가 아닌 것 같아. 두 개야.
두 개인데?
근데 여기 샤워실이 아니야.
아,
어, 매콤매콤한 거네.
저기네, 저기.
어, 맞아.
오늘 뮤지엄 산에 갔다가 지금 호텔에 왔고요. 저녁은 식당을 갈까 하다가 배달을 시켰어요. 그리고 내일 아침을 먹고 간현 거기 출렁다리 새로 생긴 데가 있다고 그래가지고 거기 가서 산책, 트래킹, 뭐 비스무리? <laughs> 거기 구경을 좀 하고 집에 가려고요. 배달이 되게 예쁘게 온다.
응.
음. 빵이 엄청 많아.
응? 하나 시켰는데?
잘 먹을게.
맛있어.
응, 괜찮네. 역동하는 젊은 기회의 도시, 원주.
음.
꽝인가 봐. 원주에 꽝이 많나? 잘 자.
맛있겠다, 맛있겠다.
뭐 먹을게? 응, 너 좋아하는 딸기잼 있다. 응?
내 샐러드 빨리.
응.
응.
가자. 어, 야래, 아야. 엉덩이 때려주고 싶게. 날씨가 덥다, 더워.
음.
어제 안 가길 잘했다. 간현 몇십 년 만이야.
이게 뭐람?
될 데도 없겠다.
원래 사공대야, 사공.
옛날에는 여기 배로 건너갔어.
옛날엔 다리가 없었어?
어. 엄마가 초등학생 때. 이렇게 작았었나?
물 빠졌나 봐.
어, 원래 엄청 큰 강이었는데 물이 줄었네. 맨날 여기서 놀았었는데.
더워.
원래 이쪽에다가 텐트 치고 맨날 여기서 놀았어.
여기서 텐트 쳤어?
어, 이 길도 외삼촌이랑 같이 걸어 다녔어. 변하지 않은 거는 산밖에 없네. 외할머니랑 외할아버지도 같이 오면 되게 좋아하겠다.
네, 관광지면 돈 좀 써야지.
날씨가 좋아서 다행이네요.
엄마.
멈추면 더 힘들어. 제법 많이 올라왔어요.
I can't even control it. You know your lips are golden, baby, get me high. Touching me like lightning.
네, 들어오세요. 보여주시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성공했어. 이제 다리만 건너면 돼.
그럼 슬러시 먹을 수 있지?
어, 다리 건너면 내려가서 슬러시 사줄게.
아.
약속. 출발. 괜찮아. 빨리 가자.
어.
그냥 바닥이 좀 보일 뿐이야.
하나도 안 나.
응.
엄마!
어린이 뭘 들은데.
응, 저 멀리 봐. 잘하네, 잘하네. 다 왔다, 다 왔다.
먹고 있어요.
알았어.
인사 한번 해볼게.
루카스가 굉장히 용기를 내서 아주 빠르게 건너가고 있어요. 됐어.
빨리 가고 가. 와.
바람 때문에 엄청 흔들려요. 해냈어. 하이파이브. 우리 루카스 용감하게 출렁다리를 건너왔어요. 재밌었다. 근데 옛날에 출렁다리 간 걸 찾아보니까 벌써 삼 년 전이더라고요. 우리가 마장호수에서 출렁다리를 건넜더라고요. 왜 이렇게 엊그제 같지? 루카스는 요새 고민이 있어?
아니?
고민 없어?
응.
루카스는 요즘에 행복해?
응. 되는 게 좀 잘 되니까.
진짜? 뭐가 잘 돼서?
예를 들면 내가 새로 영어학원도 입학했잖아.
응. 응.
그 영어학원은 숙제가 팍팍 잘 돼.
헉! 그래?
응, 좀.
우와, 행복해?
응.
그리고 걱정은 없어? 이제 사 학년 되잖아.
음.
걱정 없구나?
음.
<laughs> 지금 걱정은 뭐야?
출렁다리를 하나 더 넘어가야 된다는 거.
<laughs> 갑니다.
끝이 없는 계단의 향연. 루카스가 사실 고소공포증이 살짝 있거든요. 그래서 중간에 포기할 줄 알았는데 의외로 포기는 안 하네요. 산책로래.
지금 여기 있어.
아, 어, 맞아.
아, 울렁다리가 더
울렁다리가 뒤에 보이고 우리는 잔도로 가고 있어요. 씩씩한 어린이. 우와, 멋진데? 사람들이 건너가고 있어.
하나도 안 흔들려.
드디어 이제 잔도를 갑니다. 바닥이 뻥뻥 뚫린 잔도예요. 안 흔들리니까 괜찮아? 완전 뻥뻥 뚫려 있고 옆은 절벽. 신기한 길입니다. 재밌어요. 갈 수 있어. 엄마 손 잡아.
아니, 엄마, 이거는 내가 싫어하는 거.
루카스가 싫어하는 거 다 모아놨네?
어, 뚫려 이거.
응, 맞아, 맞아.
그거 잘못하지.
우와, 엄청 높이 올라왔어. 저는 경치가 좋아서 무척 마음에 드는데 루카스는 <laughs> 매우 무서워하고 있어요. 절대 손을 놓지 못하는 중.
어, 여긴 좀 가파르네.
무서워?
잘못.
안녕. <laughs> 일로 와.
아니, 엄마! 받아준다며. 어, 괜히 믿었어.
자, 가자. 자, 이제 여길 건넙니다. 화이팅! 할 수 있어. 할 수 있지? 할 수 있다. 가자. 가보자.
차라리 출렁다리가.
울렁다리.
안 흔들린다, 안 흔들린다, 안 흔들린다, 안 흔들린다.
멀리 봐, 멀리.
하나도 안 흔들린다. 말 걸지 마라, 하나도 안 흔들린다. 엄마, 나 손 잡아줘. 엄마!
어, 가운데 유리 있어, 유리. 유리다.
세상에서 제일 흔들리는 거.
우리 성공. 영혼 주워와, 빨리. 물 맑은 건 그대로네. 슬러시 하나 얻어먹으려고 눈물 콧물 다 흘리고 고생 많았어. 사 학년 루카스의 책가방을 새로 샀어요. 어때?
고마워. 응, 원래 가방은 이거, 응, 여기 위로 안 열리고 여기 앞에만 열려가지고 힘들었는데.
어, 잘 안 열리는데, 그치? 어. 어, 여기 물통, 물통 넣는 데도 있고 흘러내리지 말라고 앞에 버클도 있어.
응.
가방을 보여줘야지. <laughs> 뭐 하는 거야?
나 보, 카메라 보라는 뜻이야.
잘 어울리네. 뭐 하냐?
예쁘다.
네.
엄마가 문제집 사왔어.
응. 응, 좋아.
과학!
과학?
재밌겠지?
호예. 어떤 내용인지 좀 보자.
어, 일단 삼 학년 복습이 있어. 이렇게.
응, 응.
그리고 사 학년.
사학년.
재밌겠지?
응.
수학.
어, 이거 옛날에 내가 풀었던 거잖아.
응. 이거 학교 시작하기 전에 먼저 다 풀자.
그래. 그거 사왔어?
플랜더스의 개.
플랜더스에게
재밌겠지?
흥미로운 느낌이야.
그리고 짜잔!
뭐야 이게? 깜냥? 껌냥 같은데?
루카스가 까만 고양이 좋아해서 엄마가 까만 고양이 책 사왔어.
<laughs> 어떻게 알았지?
재밌겠지?
응. 얘랑 똑같이 생기네.
엄마는 이렇게
그리고 내 개 이름 책은 와, 어?
두 개 샀어, 그냥.
아, 나중에 또 사러 가기 귀찮아서?